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ORB SLAM의 전체적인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RB SLAM을 이해하기 전에 SLAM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LAM은 Simultaneous Localization and Mapping의 약자고요. 우리나라 말로는 동시적 위치 추정 및 지도 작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자신의 위치를 추정하고 또한 그 해당 시점에서 얻은 정보를 통해서 지도를 작성하는 것이 SLAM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SLAM은 여러 가지 장비를 활용을 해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카메라 혹은 영상 정보를 활용하는 경우를 visual SLAM이라고 합니다. 라이다나 기타 다른 센서들에 비해서 카메라가 비용이 싸기 때문에 이 visual SLAM이 많이 연구가 되어 있고요. 하지만 연산량이 좀 많다라는 단점이 있기는 하죠. 또 visual SLAM 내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의 visual SLAM을 생각할 수 있는데, monocular의 경우에는 우리가 하나의 카메라만을 사용하는 경우, 스테레오는 두 개의 카메라, RGBD 경우에는 카메라와 depth 센서가 연동되어 있는 카메라를 활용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스테레오와 RGBD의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깊이 정보를 비교적 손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도를 높일 수 있지만 monocular 카메라에 비해서 비용이 비싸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ORB SLAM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Visual SLAM 중에 feature를 활용한 방식의 SLAM이 있고 direct SLAM이 있습니다. 이 feature based는 indirect SLAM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Feature based와 direct의 차이는 뭐냐면, feature based의 경우에는 영상 내에서 특징점을 추출하여서 SLAM을 적용한다는 것이고요. Direct는 그 픽셀 정보를 그대로 활용하는 것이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ORB SLAM은 feature based 방식이고요. 특별히 feature로서 ORB라는 것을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SLAM의 이름을 ORB SLAM이라고 부르게 된 것이죠.
또 다른 특징으로는 monocular 카메라, 그러니까 단안 카메라를 기반으로 제안이 된 SLAM입니다. 물론 지금 대중에 공개된 코드를 보시면 스테레오 버전과 RGBD 버전도 나와 있지만 기본적으로 monocular 카메라에서 동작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ORB SLAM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 속도 면에서 굉장히 빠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속도가 빠른 이유 중에 결정적인 이유로 3개의 thread를 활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총 3개의 thread, tracking, local mapping, loop closing의 thread가 동작을 하고요. 또 이 3개의 thread 간의 관계 및 생성되는 지도 데이터가 굉장히 잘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SLAM 연구들이 이 ORB SLAM을 기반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Tracking thread에서는 현재 위치를 지도를 통해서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ORB feature를 추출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이 ORB feature와 기존에 생성되어 있는 지도 정보를 활용하여서 현재 위치를 추정하는 단계가 tracking 단계입니다. 또 local mapping 단계는 각각의 keyframe들의 정보를 지도에 매핑시키는 과정, 그러니까 실제로 지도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keyframe이라는 용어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동영상을 촬영을 하면 1초에 보통 30개의 영상이 촬영이 됩니다. 하지만 이 30개의 영상을 일일이 다 매핑시키는 과정은 많은 연산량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프레임들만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keyframe으로부터 나온 feature들을 활용을 해서 3차원 정보를 만들어냅니다. 그것이 local mapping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loop closing이라는 단계가 있는데요. 우리가 영상 정보를 통해서 지도를 만들다 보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드리프트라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위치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지도가 이렇게 다음과 같이 어긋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동일한 위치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이 어긋난 지점을 다시 이어줘야겠죠. 아래 다음과 같은 지도를 만들어야 될 겁니다. 이러한 과정을 수행하는 것이 loop clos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번 강의에서는 ORB SLAM의 전체적인 개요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